아이고 아이고 거기까지 다 왔으면 사는건데 쟤들이 폭을 진짜 잘 던져요 인테리스, 러프트, 러프트, 러프트. 차를 덮려야지 이렇게 하고 이걸로 연방사 이쪽에 도착해 놓고 진입할 수 있게 오 샷건도 있어 자 사, 3초 뒤에 갑시다 하나 둘셋 이쪽 안 그랬는데? 스테홀리문안 열리냐 이거 아 어, 환희 급해. 동 어. 어. 어 뭐어뭐 이거. 들어와. 이거 뭐야, 클리어야? 파리라 하지 않았어 방금. 파리 파리. 과속 반지성이 있다고요? 천천히 가란 뜻인가? 깜짝이야. 아, 너 생긴 거랑 진짜 목소리 안 어울린다. 여기 사다리가 있네. 나가봐야지. 허렛을 이동시키시오. 오! 스스이퍼퍼아 어, 이거 보급박스 아니야? 네. 스테 a y i 까지아 u 방향을 일단 확인해 봅시다. t h 네요

여기서 그냥 떨어져 있 떨어진 데 t 쓰. 라미레지가 g 죠복 a 에 가서 뭐왜 y d r 이번 판 라이플이라는 생각 <laughs> e 안쓰겠습니다

아, 베그라이트, 백그라이트흔 키면 또 처음 들어보는데, 렉터피스 되게 좋아진다. 너에 언제 올라왔니? 허락 받고 와야지 주거침입이 얼마나 중재인지 몰라 이거? 상 물정을 몰라 에그 예, 다운그레이드요? 오, 레이모드 아니 칼보다 총이 빠른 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되겠지? 말이 되니까 죽었겠지? 저기요 스나를 하고 있는데 이거 이러면 안 되죠. 다른 총부터 날라 이러더라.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루 들어와. 그렇지 <laughs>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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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구나 뒷문으로 왔구나 어야 이거 초대받은 사람이 왜 뒷문으로 다니고 그래 응? 매너미 이반이야 스나는 조준경을 쓰지 않습니다 얘들 어디로 올라온 거예요 근데? 게줄 타고 올라왔나? 혹시? 저 분명히 맞추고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안 죽지? 저 되게 피한 거 같은데. 안 죽지? 저 같은데. 방금? 게임 중. Raptor is 팀인 거 같은데 이거? 와, 저 위에서 쏘는 거야? 내려오래요 <뮤> 언패물이좀 불안한데 저기 있는데 식당으로 가서 부색 조지라고? 프리드에서더 무인 환공기를 <laughs> 저기야 저걸 획득하러 나보고 미친 속보입니다 추가 침을지 형물이 바뀌었습니다 천몰 벌금 대신 목숨으로 바뀌었다고 야! Yeah. 죽고는 사죄라이 차들이 다 터지는 것들이여가지고 차에 숨으면 안돼 자, 주거침입 요즘 그렇게 상벌이 살벌해졌다는 주거침입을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거 치면. 어디 는데 자, 프레에서갖고 TT. 다시 도망가. 자, 다시. 빠르게 습득하고 도주. 4번으로 풀어야 오케이, 4번으로 풀레데터 역시. 역시. 거든 좋아 좋아 좋아. 너너 너 죽었지 아니야 여기 역시. 역시. 역 굉장히 한번 가보자. 할게요언제 한번 가보자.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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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들어와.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요. 드루, 들어와, 들어, 들어갈래, 들어. 아, 저기구나, 너. 안녕. 친구인 줄 알았지. 제 장면.

저기 다시 올라가려고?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석신이야. 위로 올라가야지. 위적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오케이. 그냥 각방하고. 알았어. 어봐 뭐니구나. 저 이렇게 가는 거야. 아이고. 한발 더. 안에 있어가지고 못죽여요 것들이 떨어지던 게 맞죠?

Hunter, two one, keep up the fire. You got him. Good kill. I caught. Hey, I Yeah. Good kills, Hunter, two one. Good kills. Nice work, T. over here. So. Like confirmed kills. Nice work, Hunter 2-1. Ramirez, regroup in the rest of us. Changing mag! What? Enemy fast movers! Take cover! 2-1 Astral, you still there? Roger that! Everyone, that's enough! New plan! Ramirez! 버거 타운을 확보해라빨도 쉽지 렇게전렇타공급하고하죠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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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네 여기에 쏘면은 그냥 죽지 않을까? 에. 어머. 어머. 아, 쏘리. 쪼원에 적이 있다고? 그, 이, VIP를 보호하래. 내가 보호해 줄지 내가 날 보호해 줄게. 1 0 2 good k i l l o w n 실에 사람을 넣었다고? 잔인한거 아니냐고. Wow. Good hit. That's a direct hit, Hunter 2-1. Keep up the fire. Hunter 2-1, be advised. 15 plus enemy foot mobiles approaching north of your location. Over. You put it in the Good kills, Hunter 2-1. Good kill. That's a direct hit, Hunter 2-1. Keep up the fire. 와, 여기 서잘 쏜거야? 진짜 잘 쏜다니까? 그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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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금지 뭐지? 어, 이걸 어떻게 다 피하는 거지? 뭐, 엘리콥터가 o p 엘리콥터 n day? 래 놈들이 말이 쉽지 않 알아 가고있어 너 그거 봤거든 내가 요거는 필요가 없어 보인다 이 대물저격청은 거썼어 탱크도 넣었니다 존나 잘 쏘는구나.

애기 좋은데? <laughs> 어떻게 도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빠져 빠져가 이정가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자, 아, 요 앞에 안에 다적이구나. 한 불편한 동거 같은 느낌이었는데, 위 치면 남한군, 이 위에 옥상에는 북한군 살고 있었어. 아, 아이 소상 에는 남한군 이고, 제일 되게... 기서웃겠 뭐야？이 새끼 의로이 well, 때문에 적 방향 이 어딘 지를 모르 겠어요. 큰 문제거든요 사실. 봐봐, 얘가 여기 있는데 지금 저기 저기 있고 이상하잖아 계속. 체크의 파이어가 고고스로한 거잖아. 니좀 봤으면 좋겠는데, 그냥 넌. 눈이 있으면은 저기 있는 쪽을 좀 봤으면 좋겠어. 이거, 기관총 덮지 않았냐, 왜? 병이 장난이냐? the russians must have copied the acs module and they're killing a thousand americans for every dead civilian in moscow looks like we're all our friends i know a guy let's find a payphone if they still exist is it the only guy makarov hates worse than americans is locked up in a gulag that's all we've got this con's the bait to catch that psychopath let's hang him from a tree 멀와 이게 개어려워 얘들을 얘들 미션이 진짜 개헬이에요 엔비도 없이 그냥 피지컬로 다 죽여야 되는구나. 나 열악해. MB5를 들고 가자. 초탄이 엄청 지는데 몸프구나. 보여봐요 하나 바꿔야 될것 같아. 그럼. 에이, 메장 차량 태리나 언제 죽었어? 야, 유 언제 들어왔대? 왜또못하네 엠포? M4? 엠포랑 다 어디 가고 몸풀이들고 있어? 있어 미쳤어? 그렇지.